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처음에 미하일에 대한 악플이 있었습니다. 삭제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펫을 질러놔서 빼도 박도 못하게 생겼어. 키워야지. 그래도 정이 있는데 영롱한 겨자 끝까지 키워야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댓글 중에 보니까 150까지 키워달라는 분들이 생각으로 많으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150까지면 그래도 좀 한 달 이내로 빡시게 영상 녹화 안 하는 날도 해서 좀 빡시게 해서 한번 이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했다고 졸린지 모르겠는데 벌써 졸리군요. <laughs> 아주 굉장한 게임이야. 와, 본격 수면 유도 게임. 우리 120까지만 합시다. 150은 너무 많아요. <laughs> 하고 느꼈어. 내가 과연 이걸 150까지 할 수 있을까? 가만히 곰곰이 생각을 하면서 하고 있었거든요. 무리야. 이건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뭔가 잘못됐어요. 이거 지금 바로 잡지 않으면은 평생 왠지 진짜 150을 열심히 찍어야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좀 살겠다. 아, 좀 살겠어. 전직. 전직 된 건가? 뭐야 이거? 아, 나 깜짝이야. 갑자기 대화하자마자 전직되는 줄 뭐야 이게? 이게 어디야? 뭐지? 임단시험 교관 태륜. 아, 임단시험 교관 태륜. 왠지 느낌표 있는 애일 수도 있으니까 저기 저 위에 아니구나. 그 태륜이란 사람이 그 도적 그건가? 아닌데 다크로드네. 아, 여기에 덜컥 던져놓고 이거 또 길 찾으라 하니까 길 찾기. 커닝시티에 있는 마티어스를 찾아가 보자. 아, 찾았다. 아, 생각으로 눈앞에 있네. 저기 찾아. 훅 갈 뻔했어. 아, 이런 것도 잘하지. 저 열심히 사냥은 잘합니다. 아, 그렇지? 아, 이제 됐어. 전직? 아, 이게 아니네. 얻었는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뭐 길도 모르겠고. 길을 좀 찾아봅시다. 찾을 수 있어요. 잘 찾아갈 수 있을 거야 아마. 위로 가야 되지 않을까? 오, 저 꼭대기에 NPC가 하나 있네요. 왠지 느낌이 와. 뭐지 이거? 무언가가 막고 있는 듯.
마을로 가봅시다. 마을에 가면 정답이 있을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읽어봅시다. 보자. 두 번째 입단 시험은 수행능력 시험이다. 50개를 모아와야 한다. 완료. 그냥 완료 누르면 되는 거였네. 나 괜히 NPC 찾으려고 열심히 노력했어. 세 번째 시험은 돌풍지대. 그렇지. 아, 오, 이때까지 레벨업 한 것도 해서, 오, 검도 줘, 검도. 오. 아, 하나하나씩 써보면서 뭐가 좋은지 판단을 해서 쓰도록 합시다. 잠시만, 이게 뭐였지? 뭔가 좋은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이거, 이 스킬을 놔둬야 되나? 이 스킬을 뭔가 놔둬야 될 것 같아요. 보통 미는 스킬은 잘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왠지 뭔가 멋있어 보이는데? 아, 이게 짱이네. 아, 이게 짱이네요. 패시브 효과가 좋네. 이거 먼저 다 찍읍시다. 아, 소드 마스터를 먼저 찍어야 되나? 최종 데미지 증가도 있네. 소드 마스터를 먼저 다 찍읍시다. 원래 mastery가 먼저야. 이제 노가다를 하러 가볼까요? 재밌는데? <laughs> 잠이 안 와. 아까 전에는 한 방에 안 죽어서 그런가? 한 방에 죽으니까 진짜 재밌네. 그렇지, 몬스터는 한 방에 죽어야지. 뭔가 내가 좀 세니까 이제야 좀 재밌네. 어딨어? 지금 이제 더블이 끝났거든요. 마을 가서 정비 한번 하고 그리고 다시 더블 쓰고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도 많이 채웠네. 많이 채웠어, 많이 채웠어. 돈도 사냥으로 10만원이나 벌었네. 와, 진짜 열심히 사냥했나봐요. <laughs> 됐다. 빙수 팔고 전 이런 거 다 판 편입니다. 쭈쭈바는 언젠가 쓸 일이 있을 거예요. 주황 포션, 이제 빨간 포션 버릴 때가 됐어요. 굉장히 힘들더라고. 그냥 차라리 하얀 포션을 마시는 게, 엘릭서 마셔야겠다. 아, 이제 저도 좀 돈 좀 많고 그렇기 때문에 엘릭서 마실 때 됐지. 아직 어디 이동이 안 되네. 커닝시티 개인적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뛰어갑시다. 한 방에 안 죽네. 경험치가 400 가까이 줘요. 와, 짱이네. 아, 이거 보니까 고스트나 스티치가 훨씬 더 잡기 편하거든요. 날라다니다 보니까 더 좋아. 걔네들 얼마나 주는지 봐야겠다. 왜 이래 없지? 하, 맞아. 아, 드디어 뭔가 제 레벨에 맞는 사냥터를 드디어 찾은 것 같아요.
이제 보자. 다 깼고 다음 늪지대인데, 늪지대보다 다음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불타버린다. 이쪽이 55 미스만 안 뜨면 잡을만 하지 않나. 그렇지. 아, 두 방은 때려야 돼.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한 방이 안 뜨면 좀 그래. 역시 한 방 뜨는 곳 가야지. 늪지대 갑시다. 아, 너무 세. 아, 나 너무 세. 아, 나 짱 세 지금. 아, 데미지가. 얘네들도 왠지. 그렇지. 아, 경험치도 빵빵 해주고. 아, 진짜 좋아요. 또또또똔똔. 얘네들도 과연? 아, 아이고, 아, 이 맵 별로네요. 아, 이 맵 좀 괜찮은 듯 하면서도 뭔가 좀 이상해. 왜 맵을 이렇게 만들어놨지? 하. 그렇지. 이렇게 점프해서. 아, 이런 나에게 감동을. 하. 이제 또 경험치 2배 먹고 열심히 사냥하도록 합시다. 아, 이 공격력으로 봤을 때는 이제 그것들 잡으러 가도 될 것 같은데, 그 뭐지? 그 와일드 보어인가? 아, 진짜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다음 맵으로 넘어가 봅시다. 얘네들도 한 방이야. 와. 근데 여기 뭔가 맵의 형태가 안 좋아요. 사냥하기 썩 좋지가 않아. 잠깐만. 아, 얘네들도 한 방 뜨네. 심지어 경험치도 200 주네요. 아, 이 맵 형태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반반 그런 느낌? 다음 맵 한번 가봅시다. 파이어보어 있지 않나? 파이어보어가 제일 센가? 여기서 사냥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레벨업! 아, 그렇지! 이구나. 일단은 위험부터 남달라요. 멋있어. 아이고, 이 스킬 잘못 썼네. 이제 자쿰을 잡으러 가볼까요? 여기 아닌데? 우와! 우와! 너무 세. 잠시만요. 자, 물약 좀 먹고 다시 반나절 때려잡아야겠는데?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이번에 끝날 것 같네. 그렇지. 오! 아, 이 작품 투구 뜨면 참 좋을 텐데. 그래도 뭐 잡은 거에 만족합니다. 파이널 어택까지 다 배우면은 금방 잡겠는데. 다음에 잡는 걸 기약하면서. 아, 재밌어. 메이플은 다음에 바이바이. 재밌네. 재밌어.